안녕하세요. 사활공장입니다. 오늘 풀어볼 문제는 여기 있는 백을 패를 만들어 잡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자, 우선 문제 풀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 살펴보시면요. 여기 있는 흑 두 점은 이미 잡혀져 있고요. 백이 이쪽으로 오게 되면 한 집이 확보되고, 또한 백이 이쪽으로 두게 되면 이 흑이 끊겨가지고 잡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백을 괴롭힐 만한 흑의 아주 좋은 수들이 있어요. 한번 풀어볼 텐데요. 결론적으로는 패를 만드는 게 흑의 목적이에요. 자, 첫 번째로 생각해 볼 만한 수는 이곳을 단수 치는 거겠죠? 한 집을 못 만들게. 하지만 어, 여기서 백이 마감, 그 연결만 해준다면 이건 백이 온전하게 잡히는데요. 지금은 백이 이렇게 두겠죠. 여기 지금 먹더라도 이쪽으로 오는 수가 있죠? 여기 두면 따내면서 이건 백이 깔끔하게 살아버립니다. 그래서 이렇게는 둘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고 흑이 여기 있는 백 한 점을 잡으면서 어, 여기 있는 흑 한 점을 살겠다. 이거는 너무나 쉽게 또 백이 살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뭔가 맛보기의 형태로 백이 살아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자, 하지만 아닙니다. 패를 만들어서 괴롭힐 수 있어요. 자, 이 문제의 정답 과연 어디일까요? 자, 이 문제의 정답은요, 첫 수로 이렇게 단수를 쳐야 됩니다. 여기서 백도 지금은 따낼 수밖에 없거든요. 여기서가 중요합니다. 이 장면에서 흑 삼 번을 발견을 하셔야 합니다. 어딜까요? 지금도 얼핏 보기에는 맛보기 형태 같아요. 여기 두자니 여기 두고, 두면 도가지고, 이거는 지금 백이 살지 않았느냐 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여기 두면 이, 아이고, 이쪽으로 오면서 네, 백이 살지 않았느냐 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좋은 수가 있다 그랬죠? 어디죠? 네, 이 장면에서는요, 흑이 이렇게 네, 먹여치는 수가 아주 재밌습니다. 지금 백이 이렇게는 못 두지 않습니까? 백이 온전하게 다 잡히니까. 그럼 백 입장에서도 지금은 이렇게 따보겠습니다. 자, 땄을 때 흑이 어떤 수가 있죠? 이렇게 오는 수가 있죠. 지금 백이 여기 연결하면 이렇게 오면서 네, 백은 한 집밖에 없어서 그냥 다 잡히겠고요. 여기로 오자니 따낸 순간 여기가 또 옥집이 되면서 역시나 백이 잡히게 됩니다. 자, 하지만 이 문제 패를 만드는 게 목적이었죠. 그렇다는 이야기는 백도 패로 버티는 수단이 있다는 거예요. 자, 어떻게 두면 될까요? 네, 이 장면에서는요, 백도 이곳을 두는 게 있죠. 따내더라도 이 패의 결과에 따라서 백이 살 수도 있고 또 잡힐 수도 있는 거죠. 자, 하지만 흑 입장에서는 그냥 살릴, 살아갈 수도 있는 백을 패를 만들어서 괴롭히기 때문에 아주 성공이 되겠죠. 자, 이렇게 패를 만들어서 백을 괴롭히는 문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